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도 합리적인 소비의 길잡이가 되기 위해 돌아왔습니다. 요즘 스마트폰 바꾸고 싶은 분들 많으시죠? 그런데 막상 바꾸려니까 가격이 천차만별이에요. 왜 이렇게 비싸? 하고 고민하셨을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. 오늘은 여러분을 위해 동해 빙고성지에서 핸드폰을 최저가로 바꾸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돈도 아끼고 가장 유리한 조건으로 핸드폰 바꿀 수 있으니까요. 함께 가보시죠. 여러분, 동해 빙고성지 같은 핸드폰 매장이 왜 저렴할까요? 그 이유는 바로 추가 보조금 때문이에요. 기본적으로 통신사에서 제공하는 공시지원금이나 선택약정 할인 혜택은 다들 아실 텐데요. 빙고성지에서는 추가 보조금을 더해주기 때문에 다른 매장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스마트폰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이 통신사 혜택만 받았다면 빙고성지에 한번 가보세요. 같은 모델인데 가격이 확 다를 겁니다. 이런 기회를 놓칠 수 없겠죠? 혹시 공시지원금이랑 선택약정, 뭐가 더 나은지 헷갈리신 적 있으신가요? 간단하게 정리해드릴게요. 공시지원금 스마트폰 기기값에서 바로 할인됩니다. 예를 들어 스마트폰이 백만 원인데 공시지원금으로 사십만 원을 받았다면 기기값은 육십만 원이 되는 거죠. 선택약정 공시지원금 대신 월 요금제에서 이십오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. 요금이 줄어드는 대신 기기값은 그대로라는 거죠. 빙고성지에서는 이 두 가지를 잘 결합해서 최적의 혜택을 찾아줘요. 특히 번호 이동을 통해 추가 보조금을 받으면 생각보다 훨씬 저렴하게 스마트폰을 살 수 있어요. 여러분이 핸드폰을 바꿀 때 가장 고민되는 부분이 번호 이동이냐 기기 변경이냐 일 텐데요. 이 둘의 차이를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. 기기 변경 같은 통신사를 유지하면서 새 핸드폰으로 바꿉니다. 장점은 기존에 받고 있던 혜택을 유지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. 번호 이동 통신사를 바꾸면서 핸드폰을 바꿉니다. 이 경우 새로운 통신사에서 고객을 유치하기 위해 더 큰 혜택과 보조금을 제공하죠. 빙고성지에서는 이런 혜택을 정확하게 비교해서 여러분의 상황에 가장 유리한 선택을 할 수 있게 도와줘요. 나는 요금제도 저렴하게 핸드폰 가격도 아끼고 싶다 하면 빙고성지에서 꼼꼼하게 상담받아보세요. 여러분, 스마트폰 시세는 수시로 변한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이 싸다고 해서 내일도 싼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시세를 확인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. 동해 빙고성지에서는 시세표를 제공해주기 때문에 모델별, 통신사별 가격을 비교할 수 있습니다. 온라인 커뮤니티나 빙고성지 카페에서도 실시간 정보를 얻을 수 있어요. 특히 여러분이 추천 후기나 시세 변동 정보를 확인하면 지금 사는 게 맞을까? 하는 고민을 줄일 수 있답니다. 자, 오늘은 동해 빙고성지에서 스마트폰을 최저가로 구입하는 꿀팁을 알아봤어요. 추가 보조금, 공시지원금과 선택약정 비교, 그리고 번호 이동과 기기 변경까지 모두 꼼꼼하게 챙기면 불필요한 비용을 확 줄일 수 있어요. 여러분, 스마트폰은 그냥 사면 손해예요.
꼭 이렇게 성지 정보를 활용해서 스마트하게 구입하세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. 그럼 저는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